반갑습니다. 이민간귤입니다. 오늘 저희의 활동 무대는 가고시마입니다. 동양의 나폴리라고 불리는 가고시마는 도쿄에서 비행기로 2시간이 넘게 걸리는 일본 본토의 최남단의 지역인데요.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직항편이 생겨서 떠오르는 일본 소도시 관광지 중 한 곳입니다. 활화산인 사쿠라지마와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등 각종 육류가 맛있기로 유명한 고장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가장 외곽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독특한 식문화를 가진 이 가고시마의 라멘을 탐방해 보려고 하는데요. 같은 큐슈이지만 후쿠오카의 하카타 스타일의 라멘과는 전혀 다른 독특한 라멘 문화가 구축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가고시마의 라멘은 인지도가 낮은 편이지만 라멘 매니아들에게는 굉장히 중독성이 강하고 매력 있는 라멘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오늘 가고시마에서 어떤 라멘을 만날 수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곳은 텐몬칸이라는 역사가 깊은 가고시마 최대 상업지구인데요. 오늘은 총 두 군데 라멘집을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는 이 텐몬칸 아케이드 상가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저의 먹생활 동반자 옥돔도 오늘도 어김없이 함께 출격했습니다. 아직 오전 시간대라 라멘집이 문을 열지 않아서 바로 맞은편에 가고시마의 유명 과자집을 구경하며 기다려주겠습니다. 가고시마 라멘의 특징을 간단히 설명해드리면 돼지고기가 유명한 지방인 만큼 돼지뼈 육수가 기본이 되고 거기에 닭 육수와 야채의 채수를 섞어서 사용하는 곳이 많다고 하고요. 그리고 가고시마의 간장은 일본 내에서도 상당히 독특한 개성을 가진 간장이라고 하는데 가고시마 라멘의 양념장도 가고시마 간장을 베이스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한층 더 개성 있는 국물 맛을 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고시마 라멘의 면은 다른 라멘의 면들과 달리 간수가 첨가되지 않는 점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소화가 잘 되고 부드러운 탄력을 갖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라멘집이 문을 열 시간입니다. 도착했습니다. 가고시마 라멘 가루후입니다. 창업한 지 50년이 넘는 노포이고요. 가고시마의 특산품인 흑돼지를 사용하는 라멘집인데요. 가고시마 흑돼지가 상당히 품질이 좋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메뉴 종류는 적당히 다양하게 있는 것 같고요.
요즘은 점점 보기 힘들어지고 있는 음식 모형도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가루후는 구글 리뷰가 1000개 가까이 되는데 별점이 3.9점인 좋은 별점을 보유하고 있고요. 타베로그 점수는 아주 높지는 않지만 가게 저장 횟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라멘 데이터베이스 점수도 86점대로 나쁘지 않은 점수를 보유하고 있지만 리뷰 수가 14개밖에 되지 않아 신뢰도는 그렇게 높지 않은 느낌입니다. 가고시마는 라멘 데이터베이스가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노렌을 힘차게 열어젖히고 가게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멘집답게 바로 발권기가 있고요. 현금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아침 식사라 두꺼운 차슈보다는 얇은 흑돼지 고기가 고명으로 올라간 라멘으로 주문을 하였고 흑돼지로 만든 교자도 주문을 하였습니다. 가고시마 흑돼지를 사용해서 그런지 가격이 꽤 비싼 편인 것 같습니다. 라멘이 만들어지는 모습을 구경할 수 있는 자리로 배정을 받았고요. 아주 긴 통나무 테이블로 만들어진 카운터석으로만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좌석 뒤편에는 활화산이 있는 동네라 그런지 현무암으로 만들어진 옷걸이가 아주 재밌습니다. 테이블 세팅은 후추, 라유, 간마늘, 교자 양념장, 카라미소로 구성되어 있고요. 평일 오전이지만 저희 말고도 오픈런 하신 분들이 더 계셔서 오픈과 동시에 아주 바쁘게 돌아가는 가루후입니다. 역시 소문대로 국물의 색깔도 면의 굵기도 규슈 북부의 하카타 계열의 라멘과는 달라 보입니다. 드디어 주문한 라멘이 나왔습니다. 얇은 흑돼지 고기가 올라간 흑돼지 라멘입니다. 흑돼지 고기가 잘 구워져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나고요. 가고시마 라멘의 특징 중 하나라는 튀긴 파와 야채도 많이 올라가 있는 모습입니다. 국물은 약간 붉은기가 도는 깔끔한 느낌의 수프입니다. 가루후는 10종류가 넘는 가고시마 간장으로 만든 라멘 양념장이 국물의 감칠맛과 풍미를 극대화시킨다고 합니다. 간수가 사용되지 않았다는 면은 가고시마 라멘의 특징인 슈부토 스트레이트 면으로 이치란 같은 큐슈 북부 계열의 라멘 면보다 면이 굵고 색깔도 조금 있는 모습입니다. 닭고기도 유명한 고장답게 아지타마고도 크고 노른자 색깔도 상당히 예쁩니다. 노른자가 크리미하게 아주 잘 조리되어 있고 흰자에도 양념이 잘 배어있는 모습입니다.
옥돔도 본격적으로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젓가락으로 만져본 면의 감촉은 굉장히 쫀득쫀득합니다. 흑돼지 육수의 힘인지 가고시마 간장의 힘인지 라멘 냄새가 상당히 좋습니다. 맛을 보니 역시 규슈 북부의 하카타 계열의 돈코츠 라멘과는 다른 개성이 느껴집니다. 약간 단맛이 도는 듯한 가고시마 간장의 풍미가 고소하면서도 깔끔하게 감칠맛이 좋은 국물과 살짝 굵고 부드럽게 탄력이 좋은 면과 잘 어우러집니다. 가고시마의 흑돼지 고기는 지난 영상으로도 소개드린 흑돼지 돈카츠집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육질이 상당히 부드럽고 고기 자체의 은은한 육향이 정말 좋습니다. 흑돼지 교자도 나왔는데요. 교자 밑부분의 색깔이 잘 구워져서 아주 예쁩니다. 일본의 군만두인 이 야끼교자는 밑부분은 바삭한 식감과 윗부분은 쫀득한 식감을 내는 것이 아주 매력적이죠. 여기서만 먹을 수 있다는 교자 양념장인데요. 가고시마의 특산품인 흑초와 가고시마 간장을 사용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가고시마의 개성 강한 간장과 항아리에서 2년 이상 숙성되어 만들어진다는 가고시마 흑초가 어떤 조화를 이뤄낼지 기대가 됩니다. 맛을 보니 흑돼지 고기는 잡내 없이 고소하고 부추와 양배추도 들어있어서 아삭한 식감을 내는 게 아주 좋습니다. 교자 양념장도 부드러운 신맛과 달달한 느낌의 짠맛이 잘 조화되어 흑돼지 고기와 잘 어울립니다. 아주 맛있는 교자입니다. 흑돼지 돈코츠 육수와 가고시마 라멘 특유의 면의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도쿄에서 먹던 돈코츠 라멘들과 가장 큰 차이는 역시 개성 강한 가고시마 간장의 풍미인 것 같습니다. 가고시마 라멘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어느 정도 오리지널의 맛을 즐겼으니 이제 맛 변화를 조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마늘을 투입시키는데요. 흑돼지 돈코츠 국물과 간마늘의 조합이 역시 아주 좋습니다. 수프의 풍미가 더 깊어지는 느낌을 줍니다. 라멘에 김이 빠지면 섭하죠. 김과의 조합도 아주 좋습니다. 가루 후에 잘 구워진 교자는 지금까지 먹었던 교자 중 꽤나 상위권입니다. 가고시마 흑돼지고기의 힘일까요? 국물이 맛있어서 그런지 면을 순식간에 해치워버리고 바로 면 리필을 부탁드렸습니다. 갓 삶은 뜨끈뜨끈한 면이 들어가니 다시 라멘의 온도감이 올라가고 아주 좋습니다. 아침 식사라 조금만 먹고 점심에 또 다른 곳에 가려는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 물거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후추도 뿌려줍니다. 역시 라멘에는 이 고운 입자의 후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가볍게 완식하였습니다. 뭔가 라멘 그릇이 도쿄와 달리 화려하네요. 잘 먹고 갑니다. 가고시마 라멘 가루후의 돈코츠 라멘은 가고시마의 개성 강한 10종의 간장이 잘 어우러지는 감칠맛 좋은 돈코츠 스프와 부드럽게 탄력이 좋은 가고시마 특유의 라멘 면이 잘 어우러지는 아주 완성도 좋은 라멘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치란 같은 큐슈 북부 하카타 계열의 돈코츠 라멘보다 더 입에 잘 맞았습니다. 여기는 가고시마 중앙역 앞입니다. 가고시마에서 텐몬칸 다음 가는 번화가인데요. 이곳에 자리 잡은 가고시마 라멘집을 한 군데 더 가보려고 합니다. 가고시마 라멘의 개성이 다른 곳에서는 어떻게 발휘되는지 느껴보려고 합니다. 역시 관광객들에게 엄청 유명한 집이 아닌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곳으로 가보려고 하는데요. 도착했습니다. 사츠마라멘 고로야 가고시마 중앙역점입니다. 사츠마는 가고시마의 옛 이름이고요. 역시 가고시마 스타일 라멘을 추구하는 곳입니다. 고로야 가고시마 중앙역점은 구글 별점이 3.8점으로 나쁘지 않은 별점을 보유하고 있고요. 고로야의 본점은 가고시마 외곽에 있는 지역 주민들에게 유명한 라멘집입니다. 고로야 본점은 가고시마현 라멘 대회에서 두 번이나 우승한 경력도 있는 곳입니다. 역시 본점 쪽이 별점도 더 높고 리뷰도 더 많네요. 고로야 중앙역점은 타베로그 별점 3.34점으로 좋은 별점을 가지고 있고요. 라멘 데이터베이스 점수는 82.05점인데 리뷰가 두 개밖에 없어서 정확한 판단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럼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쾌적하고 꽤 모던한 분위기이고요. 오후 3시가 넘은 애매한 시간대였지만 손님들은 꽤 있었습니다. 고로야는 인스턴트 라멘도 제작을 하시네요. 저희는 카운터석으로 안내를 받았는데 주방 내부는 잘 보이지 않는 구조였습니다. 벽에는 메뉴판이 붙어 있는데 도쿄와 비교하면 상당히 가격이 저렴합니다. 아까 갔었던 가루후와 비교해도 훨씬 저렴한데 아마도 흑돼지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 900엔짜리 고로야 라멘을 주문했고요. 고로야는 볶음밥인 야끼메시도 꽤 유명하지만 저녁 식사를 위해 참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라멘이 나왔습니다. 강력한 임팩트의 외관인데요. 900엔이라는 가격이 믿기지 않을 만큼 큼직한 차슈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역시 가고시마 라멘의 특징인 야채도 듬뿍 올라가 있고요. 직접 만드신다는 면은 역시 하카타 쪽 라멘보다 굵은 추부토 면입니다. 통밀가루를 사용하셔서 색깔도 아주 예쁩니다. 여기는 라멘에 튀긴 파와 마늘, 향미유가 꽤 많이 뿌려져 있는데요. 그 향이 꽤나 진하게 납니다. 가격에 비해 차슈가 정말 큼직합니다. 삼겹살 부위와 목살 부위를 섞어주시는 섬세함입니다. 국물은 아까 갔었던 가루후처럼 붉은기가 도는 국물이고요. 가루후와 마찬가지로 가고시마 간장의 향이 느껴집니다. 먹어보니 역시 적당히 우려낸 돼지뼈 육수와 채수, 그리고 가고시마 간장으로 간이 돼 있어서 고소하면서도 다채로운 감칠맛이 납니다. 돼지 품종의 차이인지 향미유의 차이인지 가루후보다는 조금 더 기름진 맛이 납니다. 직접 만드신다는 통밀면은 역시나 가고시마답게 소화가 잘 될 것 같은 부드럽게 쫄깃한 느낌이고요. 통밀면 특유의 향도 아주 좋습니다. 차슈는 도쿄에서 먹던 아주 부드러운 차슈와는 달리 어느 정도 씹는 맛이 있는 차슈입니다. 아지타마고도 노른자가 크리미하게 잘 조리되어 있습니다. 닭고기가 유명한 고장답게 아주 고소하고 양념 맛이 잘 배어 있습니다. 조금 기름진 맛이 나는 돈코츠 스프여서 이 백후추와의 조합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 김은 김의 두께가 두툼하고 초록빛이 진하게 도는 김이었는데 향도 아주 진하네요. 돈코츠 스프와 김의 조합은 언제나 옳습니다. 한 군데를 더 와보니 가고시마 라멘이 어떤 느낌인지 조금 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고시마 간장의 풍미가 가장 큰 차별점이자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재밌네요. 오늘도 역시 가볍게 완식하였습니다. 조금 뒤 있을 저녁 식사를 위해 국물을 끝까지 마시지 않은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고로야의 돈코츠 라멘은 가고시마 라멘의 특징을 잘 갖추고 있으면서도 임팩트 있는 기름진 맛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역시 가고시마 간장으로 만들어진 라멘 양념장의 풍미가 참 매력적이네요. 가고시마에서 라멘집을 두 군데 방문해보니 어느 정도 가고시마 라멘의 방향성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가고시마 스타일 라멘이 꽤나 마음에 드네요. 또 다른 지역의 라멘도 탐방해보고 싶어집니다.
짠 걸 먹었으니 단 것도 먹어줘야 인지상정이죠. 가고시마의 명물인 시로쿠마 팥빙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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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생각보다 사이즈가 커서 놀랐고요. 알록달록 귀엽게 생겼네요. 시로쿠마가 백곰이라는 뜻인데 이 건포도가 백곰의 눈, 코, 입이고 체리가 백곰의 코를 나타낸다고 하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달고 맛있네요. 라멘 먹고 입가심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